칼로 썰어서 해놓은 건데 최대한 얇게 썰어야 돼 이렇게.
형 이거 안 먹어봤지? 맛있어. 되게 맛있어 이거.
이거를 튀겨서 넣어요?
안에 볶는 거야.
볶는 거예요? 어, 아까 기름에?
이게 양이 되게 많아 보여도 볶아놓으면 조금밖에 안 돼.
아, 쪼그라들어요?
기름이 많으니까 일단 그냥 해도 돼.
아, 그냥 해도 돼요? 어.
이건 왜냐면 튀긴 거니까.
아, 유부가 튀긴 거니까. 아, 아.
소금으로 살짝 간하고 설탕 조금만 뿌려주면 돼.
많은 거 아니야?
네, 형, 이 정도는 때려줘야지.
불 조금 줄여.
어, 이거 탔는데 괜찮아요?
괜찮아.
아, 어차피 김밥이 넣을 거니까.
기름 조금만 넣으면 이제.
기름.
참기름?
아니, 아, 참기름 넣어도 되고 그냥 식용유 넣어도 되고.
아니지, 저기, 저기, 식용유.
지금은 탁, 탁, 살짝 탈 것 같으니까 내가 넣은 거야. 원래는 약한 불에, 약한 불에 해야 돼.
좀 더 넣어야 돼. 좀 더 넣어야 돼.
그래? 옆에다 안 그렇게?
아니, 근데 김밥집에 이거를 넣어서 파나요?
이거 넣는 집이 있고 안 넣는 집이 있고 있는데 넣지 주로.
아, 이걸 이렇게 부셔.
넣는 집이 잘하는 집에 좀 유명한 집도 이걸 넣는 게 많죠.
아, 그래요? 아, 이걸 부셔야 돼, 이렇게?
아니 이게 좀 숨이 죽어서 이렇게 좀 싸기가 좋아야 되는데 지금 너무 센 불에 볶으면, 이게 약한 불에 볶으면 이렇게 쭈그라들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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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랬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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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근데 아까 김구라 씨가 센 불에 확 볶아버려서 지금 타면서 이렇게 된 거야.
예, 아, 그러네요.
근데 진짜 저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요.
응.
오늘 와서 주제가 김밥인 게 놀랐던 게 불과 이틀 전에 친구들이랑 야, 우리 다음에 집에 모여서 정말 지가 넣고 싶은 재료 넣어가지고 김밥 말아 먹자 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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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아 근데 진짜 김밥 말아 먹자고 했는데 딱 오자마자 어? 라는 순간
이게 지금 숨이 안 죽었기 때문에 일부러 이걸 먼저 넣어야 돼.
야, 맛있겠다 이것도.
이게 약간 고소한 맛이 나요. 튀김 같아.
음, 겉에 보기에도 약간 튀김 같아.
근데 사람들이 잘 몰라, 진짜.
뭐 넣는지 모르지?
응, 몰라.
아,
음, 어, 흐물한 오뎅인가 싶기도 하고.
그냥 오뎅인가 해서 생각하겠다.
아니, 오뎅인지도 어묵인지도 모르는 사람도 많아.
아니, 안에 들어가면 잘 몰라, 진짜. 그래서 무슨 돈가스를 넣나? 뭐 이런 느낌도 들고.
또, 또 이랬네. 아이씨. 그러면 뭐 전문가기 때문에 필요 없지 뭐.
아, 압력.
올리시죠?
아, 이쁘다. 이번에 참기름 싹 발라주시면 안 돼요?
발라 기름, 기름 저 기름 기름 기름솥.
아, 아,
거기엔 이거, 이거야.
야, 이건 한 줄에 이천오백 원 해야 되겠다.
아, 이거는.
아 이건 뭐
에, 참고로 아까 손으로 발랐기 때문에 이건 이해해 주시고.
네. 자, 계속 보시는 거 보니까 이렇게 좀 이렇게 하시다가 톱질하듯이, 어, 톱질하듯이.
마지막에 응.
그게 이제, 그게 결자 해지라고요?
좀 밑에가 아직 안 부서져.
본인이 이제 책임을 지시는 거죠. 음.
자,
예, 요거 제가 맛을 한번. 음. 어?
자, 유부김밥.
가운데 마지막에 그 유부의 맛이 나. 고소한. 마지막에.
음.
마지막이요?
음.
다시 하나 싸게.
그지?
사람들이 진짜 튀김김밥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다.
음. 그지? 마지막에 유부의 맛이 나지?
튀김 같네요, 튀김.
음.
알.
응.
아까 내가 얘기했는데 약한 불에 볶아야지.
어, 그러네.
근데 우리가 아까 처음에 했었던 밥에 만능 간장 넣었잖아요. 그거를 그냥 유부 안에 넣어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야? 그럼 유부초밥이지.
그래,
그러네.
줘봐, 유부 줘봐, 유부 줘봐, 유부 줘봐.
유부초밥이지.
넣어보자.
그렇지, 유부초밥이야.
아, 저 오늘 방향 이상한 데 자꾸 흘러가는데?
아, 이런 게 또.
이렇게 잘라야 돼.
맞아, 공기초밥.
여기에 유부초밥 느낌이 나려면 당근이 좀 들어가야 돼.
왜 슈림프 살았어?
아, 저, 아니야, 숟갈이니?
우엉이 있으니까 우엉 좀 넣으면 좋아. 줘봐. 이렇게 벌려서.
아, 맛있겠다, 유부초밥.
근데 이게 또 이쁘게 넣기 되게 힘들어.
와사비를 넣으면은 초밥이 되나?
아니야. 하나씩 먹어봐.
음. 음. 음.
맛있다.
맛있네.
맛있죠?
응.
음. 음. 아주 그 색다른 고소하고.
근데 파는 유부초밥의 유부는 뭐가 왜 이렇게 촉촉한 거예요?
다 절여, 절여 있어요.
간장물에, 간장물에, 간장, 간장물에 저, 저, 절여놓은 거야. 졸이고 살짝.
음.